쇠뜨기는 뽑으면 가지를 두 배로 해서 또 올라오고, 그래서 또 뽑으면 또 올라오고. 제 정원의 철천지 원수 쇠뜨기를 뽑아낼 때면 어렸을 때 할머니께 들었던 욕이 저도 몰래 나옵니다. 썩을 놈, 오살 놈, 호랭이가 물어갈 놈, 잡아 죽일 놈. 아, 저희 할머니는 화가 많이 나실 때는 이 욕을 한 번에 쏟아내셨습니다. 잡아 죽이네 오살 놈, 야이! 그런데 무섭게 번식하면서 정원 관리를 힘들게 하는 이 식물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안녕하세요, 소라의 가든입니다. 애정을 가지고 심었던 식물을 뽑아낼 때면 살아있는 생명체를 내 손으로 직접 죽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요. 꽃이 마음에 들어서 예뻐서 심었는데 왜 기껏 심었다가 다시 뽑아낼까요? 오늘은 특히 정원을 조성할 때 땅이 넓지 않은 분들, 그러나 한정된 땅에서 다양한 식물로 조화롭게 정원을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할 다섯 가지 폭풍 번식 식물들은 정말 잘 고려해보고 심으시기 바랍니다. 꽃을 보고 있으면 왜 이름이 꽃범의 꼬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요. 꽃범의 꼬리는 밝은 연보랏빛 꽃이 참 예쁜 꽃입니다. 정원에서 넓게 한 부분을 차지하고 화려한 꽃을 피워줍니다. 그러나 번식력이 너무 좋아서 정원을 차지하는 범위가 해가 갈수록 넓어지고 속도도 빨라서 점점 부담스러워집니다. 씨앗은 물론 땅속 줄기로도 번식하는 꽃범의 꼬리는 뽑아내도 어디선가 새순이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원에서 원하는 장소에 원하는 양만큼 조절하기가 매우 힘든 꽃입니다. 이름처럼 꽃도 참 예쁜 꽃인데요. 예전에 어느 시골집에 방문했을 때 나눠주셔서 저희 집 정원 뒷부분에 심었는데요. 정원의 뒤쪽 부분을 이 초롱꽃이 모두 덮었고 다른 꽃들은 하나도 안 보여서 뽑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꽃도 씨앗과 함께 땅속 줄기로 뻗어나가고 뻗어가며 새순을 올립니다. 꽃 크기도 크고 꽃 모양도 예뻐서 좋기는 하지만 고민해 보셔야 하는 꽃입니다. 저희 집에 심은 민트는 애플민트와 스피아민트 두 종류입니다. 애플민트는 시원한 사과 향기가 나는 허브입니다. 카페에서 에이드를 시키면 음료 위에 잎을 띄워주잖아요. 그 잎이 바로 이 애플민트입니다. 스피아민트는 예전에 롯데껌 삼 종 세트 아시죠? 주시 후레쉬, 후레쉬 민트, 스피아민트. 그 중에 흰색 껌종이 스피아민트 껌 아시죠? 그 껌향하고 완전히 똑같은 향이 나는 허브입니다. 스피아민트를 손으로 비벼서 향기를 맡으면 상쾌한 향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버님들 사모님 몰래 담배 피고 들어가실 때 불씨검문 통과하시려면 이 스피아민트를 비비고 들어가시면 문제없습니다.
아, 아, 저는 담배 안 피는데요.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식물들 역시 정원에서는 그 기세 때문에 가만 놔뒀다가는 골치가 아픕니다. 이 두 허브민트는 지상과 땅속 안 가리고 줄기를 뻗는데요. 특히 스피아민트는 번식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스피아민트를 뽑아낼 때 뿌리를 보니까 얽히고 설키고 해서 다른 식물들은 도저히 그 틈새에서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향 달맞이는 밝은 연한 분홍색 꽃이 참 예쁘고요. 이름처럼 향기도 좋습니다. 그러나 수세가 너무 강하고 꽃이 만개하면 꽃뿐 아니라 잎도 너무 빽빽해서 다른 식물들이 그 사이에서 햇볕을 못 받아 죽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향 달맞이 사이에서 어린 장미가 그렇게 죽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말씀드린 식물들의 공통점 발견하셨나요? 눈치 빠르신 분은 벌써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식물들의 공통점은 바로 씨앗은 물론이고 땅속 줄기로도 번식한다는 겁니다. 애정을 가지고 기껏 심었다가 다시 뽑아내는 이유는 바로 땅속 줄기 때문입니다. 이 땅속 줄기 때문에 컨트롤이 어렵습니다. 컨트롤이 어렵다는 것, 이게 다시 뽑아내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땅속에서 사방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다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저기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다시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는 해서 정원 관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샤스타 데이지는 땅속 줄기로 번식을 하지는 않지만 초장도 길고 너무 빽빽하게 자라서 다른 식물들이 함께 자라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캐내려면 잔뿌리가 어찌나 많은지 잘 캐지지도 않습니다. 샤스타 데이지는 땅속 줄기만큼 심각한 다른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씨앗입니다. 떨어지는 씨앗의 양도 많고 발아율도 좋아서 일단 씨앗이 떨어져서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새싹들이 온 지면을 틈이 없이 덮어서 다른 식물의 새순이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물 외에 추가로 조심해야 할 식물 두 가지만 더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잔디입니다. 아, 잔디는 심는 것을 고려해 보시라는 게 아니고요. 정원 조성에 있어서 잔디는 필수죠. 다만 잔디를 심을 때 한 가지만 꼭 주의하시라는 건데요. 바로 잔디 엣지 시공입니다. 화단과 잔디밭 사이에는 반드시 잔디 엣지를 심어 넣어야 합니다. 아무리 경계석을 촘촘하게 시공했다고 해도 경계석 사이사이를 시멘트를 발라서 막지 않는 이상 잔디 엣지는 필수입니다. 경계석끼리 아무리 빈틈이 없이 딱 달라붙어 있어도 잔디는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화단에 뿌리를 뻗습니다. 일단 화단에 들어가서 뿌리를 내린 잔디는 아무리 샅샅이 뒤져서 뽑아낸다고 해도 완전히 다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매년 고생길이 열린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정원 인생의 철천지 원수, 바로 쇠뜨기입니다. 이 쇠뜨기는 땅속 줄기가 땅속 깊은 곳까지 있어서 완전히 뽑아내기가 힘들고, 뽑아낸다고 뽑아내도 줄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다시 번식을 해서 뽑으면 다시 나오고, 그래서 또 뽑으면 가지를 두 배로 해서 또 나오고, 또 뽑으면 또 나오고, 지금은 아예 포기를 했습니다. 이 녀석을 뽑을 때면 어렸을 때 제 할머니께 들었던 욕이 나옵니다. 호랭이가 물어갈 놈, 오살 놈, 썩을 놈, 잡아 죽일 놈, 때려 죽일 놈. 어, 할머니가 가끔 화가 많이 나셨을 때는 여러 개의 욕을 섞어서 쏟아내셨습니다. 잡아 죽이네 오살 놈, 야 이 때려 죽일 놈아, 이? 어찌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이? 이 호랭이가 물어갈 놈아 이놈아, 다리 몽댕이를 그냥 작심 분질러 버릴란 게, 이? 아, 저희 친할머니 맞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정원에 이렇게 생긴 풀이 하나라도 보였다면 드디어 올 것이 왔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정원을 가꾸는 동안 평생 싸워야 할 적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도 이 지긋지긋한 쇠뜨기를 뽑을 때마다 이런 욕이 나올 겁니다. 으, 이 호랭이가 물어갈 놈. 으, 이 썩을 놈. 으, 이 오살 놈. 으, 이 때려 죽일 놈.